지금 따봉이 낳으러 가고 있어요. 12시 수술이라 준비 시간 때문에 11시까지 입원하라고 하셨는데 지금 조금 늦을 것 같아요. <laughs> 조금 많이 늦지 않겠죠?
기분이 어때?
어제 저녁부터 새벽까지 엄청 긴장됐는데 오히려 수술 당일 되니까 별로 안 떨리는 것 같아요. 그냥 뭐 수술 자체는 안 아프다고 하는데 이제 그 수술 끝나고 나서 회복 기간에 아프다고 하니까 그게 조금 걱정되기도 하고, 다른 사람들도 다 그렇게 해서 잘 나으니까 저도 잘 낫겠죠?
울어?
아니, 미용실 가서 앞머리 잘랐어야 되는데 못 잘라가지고.
<laughs>
무서워.
무서워?
오빠가 났으면 좋겠다. 끊어. 그만 찍어.
애기 봤고요.
네.
사진 찍으세요. 좀 울어줘야 되는데.
안녕.
<laughs>
따봉아. 따봉아.
따봉이에요?
아, 네.
따봉.
<laughs>
아.
고생했어.
왜 찍어?
<laughs>
졸려 죽겠네.
따봉아, 엄마가 이렇게 고생했다. <laughs>
우리 애기 발 5개 확인할게요.
네.
발 5개. 손도 보자. <laughs> 손 5개 확인.
네.
이쪽도. 이쪽도 손 5개 확인.
네.
네. 애기 손톱이 엄청 날카로워요.
네.
그래서 옷 밖으로 손이 안 나오게 항상 조심해 주셔야 돼요.
아.
이쪽 눈에 보시면 좀 붉죠? 이거 연어반이에요.
네네.
이건 시간 지나면 들어갈 거예요.
네. 네.
애기 안을 때는 목 먼저 받치고, 그리고 엉덩이 이렇게 받쳐서 이렇게 안아주시면 되시고요.
네. 네. 네.
트림 시켜주실 때는 이렇게 어깨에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트림 시켜주시면 되세요.
아, 네.
네. <laughs>
따봉이 엄마 보자. 따봉이 눈 떴어. 따봉이 눈 떴어요.
따봉아.
따봉아.
오, 따봉아, 너 누구 닮았냐? 누구 닮은 거야? 엄마 닮은 거 맞아? 엄마 이렇게 예쁘게 생겼는데? 아이고, 예쁘다. 얼굴형은 엄마 닮았네? 엄마 저렇게 턱이 없네. 아이고, 엄마 봐? 따봉이 봐? 엄마 뱃속에서 놀고 있었는데 갑자기 나왔어요? 응? 응, 아이치.
어이구, 그치.
추워. 머리털도 다 나서 태어났어. 머리카락. 와, 어떡해, 머리 너무 귀여워. 귀가 너무 귀여워. 어? 따봉이 엄마 해봐. <laughs> 응?
아빠 해봐. 따봉아, 따봉아,
우리가 태교를 많이 안 했나 봐.
따봉아.
반응을 안 하네.
아빠 목소리 알겠지?
아니요.
따봉아. 바로 안정감을 찾잖아. 너 잠들려고 한다.
네? 얘 원래부터 자고 있었어. 따봉이 메롱.
어. 내라.
메롱.